자, 다음은 곡선에 대해서 주어진 구간에서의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해보자. x축이랑 둘러싸였대. 영부터 이까지. 실제 그어봐야 되겠네. 영 넣으면 얼마요? 일이지.
일,
뭐 넣으면 영이지?
이, 아, 일 마이너스 네.
영이 되고 싶대. x 더하기 일분의 이는 일.
일 일,
따라서 x에 일을 넣으면 성립을 한다 이 말이겠네.
오,
그럼 저 녀석 그래프가 점근선이 음, 마이너스 일, 그리고 x는 마이너스 일, 일 넣으면 영이래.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져 있다 이 말이 될 것이고, 그때 영에서부터 이까지를 생각하자 이 말인 거니까 요렇게 요렇게 된 거를 생각하자 이 말이 된 거죠. 구간에서 곡선과 x축으로 들어와서 아니네, 요건 아니네요. 여기만 생각하자 이 말이네. 맞나? 다시 곡선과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게 없는데 좀 문제가 잘못된 것 같은 느낌이 이거네요. 그냥 실제로 정확하게 x는 영과 x는 이까지 이렇게 줘야 되는데 이거를 안 줬네. 그거는 네가 알아서 생각해란가. 근데 보통 정확하게 줍니다. x는 영, x는 이, 거기에 이제 x축 주어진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해라. 이렇게 정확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구간을 주는 게 아니라. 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그럼 여기가 일이랑 우리 구해놨단 말이야. 그러니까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이 부분은 그냥 x 더하기 일분의 이 빼기 일 dx 적분하면 된다는 뜻이고, integral 일부터 이까지는 부호를 바꿔서 우리는 적용해주면 된다 이 말일 거잖아.
음, 이게
그쵸? 어? 이해가 맞나요?
예,
어. 그럼 얘 적분 맞아. 얘 적분하면 뭐예요?
음, 이, N, X 더하기 이,
이 ln 이 절대값 치는 게 맞는 거죠?
일,
어, 그럼 여기서 이제 대입해갖고 막 계산만 해주면 되더라. 두 번째도 그냥 있는 대로 합시다. 이에 마이너스 x의 그래프는 감소함수라는 거잖아. 거기다가 일을 빼래. 그럼 x축, y축, 점근선이 y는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 그죠? 자, x에 영을 넣으면 영이 될 겁니다. 감소함수 적당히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고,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니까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다 치고 일이 여기 있다라고 쳐서 이거의 문제는 이 부분을 생각해라 이런 뜻이 된 거죠. 따라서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는
영수,
요거란 뜻이고, 영부터 일까지는 부호 바꿔서 계산을 해주면 된다 이 말이 됐죠.
음수,
적분만 할게요. 적분하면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x.
앞에 거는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x 빼기 x.
앞에
부호가 완전 다르네. 어쨌든 주의해서 계산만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곡선 저 녀석과 y축 및 이렇게 주는 게 정상적인 거야. 어, 일단 그래프를 그리면은 y는 마이너스 x분의 일, 반비례 그래프 중일도 그릴 수 있는 그래프지, 뭐 이런 식으로. 자, 이때 y는 일, 뭐 이 정도 있다 칩시다. y는 이, 더 위에 있겠지. <clears throat> Y축 및 곡선과 두 개의 직선, 요 부분을 생각해라 이 말이야. 그러면 이 우리가 경계를 잡는 곳이 지금 어때요? x축과 평행한 거잖아.
네.
그러니까 y가 변화할 때 뭐를 x좌표들을 이렇게 적분해 나간다, 이렇게 봐야 된다라는 거죠.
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적는 것이 일부터 이까지 마이너스 x, x의 부호를 바꿔야 양이라 할 수 있겠지. 음수 영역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y에 대해서 적분을 한다라는 뜻인 거라는 거죠. 근데 문제에서 y는 마이너스 x분의 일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x라는 것은 뭐라고 쓸 수 있어? y분의 일이라 쓸 수 있는 거잖아요.
네.
y가 변하는 부분을 적어놨고 마이너스 x라고 하는 것을 y분의 일이라고 쓰면 끝난다, 이런 뜻인 거예요.
네.
따라서 lny 일부터 이까지 계산해주면 일 이렇게 하면 되겠지.
y 영.
자, 곡선 저 녀석과 y축 저걸로 둘러싸인 거. 자, lnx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는데 x축 방향으로 y축 방향으로 이렇게 이동시켜라 이 말이 된 거네요. 그러면 항상 지나는 것이 일 콤마 영이었는데 얘가 영 콤마 마이너스 일로 옮겨진다라는 뜻이 되고, 점근선이 y축이었는데 x축 방향으로 이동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영 콤마 마이너스 일을 지나면서 그래프가 이렇게 구성이 되고 있을 것이다. 그 다음에 y축, 그 다음에 y는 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이거다라는 뜻이 된 거네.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에서부터 일까지 x좌표들을 단순히 적분하면 끝난다는 뜻이겠네요. 그래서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x라는 것을 dy 하면 끝이다 이 말인 거죠. 지금 문제에서 이제 x는으로 표현을 해줘야 되니까 y 플러스 일이라는 것이 ln의 x 더하기 일, 그렇다면 e의 y 플러스 일 제곱이라는 것이 x 더하기 일이다 라고 쓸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e의 y 플러스 일 빼기 일 dy 이렇게 쓰면 된다라는 뜻이겠죠. 됐어요? 적분?
적분하면 이의 y 플러스 일 빼기 y.
이의 y 플러스 마이너스 y. y.
어, y. 됐나요?
음.
어. 자, 또 다른 방법 살짝 소개할게요. 어, 저게 아까 그림 그리니까 아래 위로 가니까 보기 싫더라 이 말인 거잖아. 어차피 넓이를 구하는 거는 우리가 평행 이동을 하든 대칭 이동을 하든 아무 상관이 없어, 그죠? 그래서 전체를 y는 x에 대칭을 한 걸로 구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놈의 역함수를 생각한다면은 y는 e의 x 플러스 일 빼기 일이다라는 거예요. 자, e의 x제곱과 lnx라는 것이 역함수 관계잖아. 그러니까 이놈이 x축 방향으로 a만큼 이동한다면 이놈은 y축 방향으로 a만큼 가라는 뜻인 거고, 얘가 y축 방향으로 b만큼 간다는 뜻은 얘는 x축 방향으로 b만큼 이동하면 다 맞아 떨어진다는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y는 x라는 것인데 하나는 여기 있고 하나는 여기 있을 거잖아. 대칭으로 그려준다면 얘가 이렇게 간다는 뜻은 바뀌어줄래? 이렇게 간다는 뜻은 이놈은 올라가야 된다는 뜻이잖아. 그래서 x축 이동이 역함수는 y축 이동이라는 뜻이고, 얘가 밑으로 내려가든 아니, 올라가는 걸로 할까요? 올라간다면 이놈은 이렇게 가야 대칭이 된다는 뜻인 거거든. 그래서 평행 이동이 서로 바뀌어서 이동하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근데 x축 방향, y축 방향 둘 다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했으니까 역함수라고 하는 e의 x제곱도 둘 다 마이너스 일만큼 방향으로 이동하면 된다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 좀 빨리 구할 수 있다는 뜻이 되겠지. 자, 이거랑 y축 대신에 x축으로 바꾸면 되고 y는 일 대신에 x는 일이라고 바꾸면 끝난다는 뜻인 거예요. 그러면 뭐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x축과 x는 일, 그럼 이거 넓이를 구해라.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꼬라지로 완성이 된다는 뜻인 겁니다. 저렇게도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자, 다음 직선 또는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생각해보자. 일단 넓이를 구해라 했는데 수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로바로바로 그냥 그림 안 그려봐도 대충 감을 잡았지, 그죠? 근데 미적분 같은 경우에는 적당히 그래프 개형을 그려놓고 판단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어떻게 구하는 것이 효율적인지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e의 x제곱, e의 마이너스 x제곱. 아, 완벽한 대칭을 못 그리겠네. 어쨌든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 둘러싸인 거.
둘이 똑같다는 건 감이 올 거고, 그지? 그럼 얘 구해서 두 배 하면 끝난다 이 말이 될 거예요. 그럼 integral 영부터 뭐까지? x는 일이니까 일까지 하면 된다는 뜻이고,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이 차이라는 높이, 길이가 나온다는 뜻이겠지? 그래서 이의 x제곱 빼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을 정적분 때려주고 곱하기 이 하면 끝나는 거다. 아시겠어요? 자, 사인과 코사인이 있는데 영부터 파이까지 둘러싸인 거 그려봐야 제일 좋죠. 사인 그래프 영부터 파이까지니까 요만큼만 그려줍시다. 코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생겨먹었죠. 이 두 개가 있고 영 파이, 이거랑 이거랑 둘러싸인 거 됐나요? 사인과 코사인의 교점을 알아야 되겠네. 뭐죠?
오,
사분의 파이. 그래서 integral 영부터 사분의 파이까지는 누가 커?
네,
코사인이 크니까 코사인 x 빼기 사인 x. 사분의 파이에서부터 파이까지는 누가 커?
사인,
사인이 크죠. 단순 적분해 주시면 끝납니다. 이제 정적분. 자, 곡선 y는 절대값 lnx, y는 일, x축, y축. lnx가 이렇게 생겨 먹은 건데 절대값 쳤으니까 뒤집어주고 쭉 갈 거 아니야.
이, 육,
그럼 뒤집은 거 일부분만 뒤집었는데 얘를 뒤집었다라는 것은 y는 lnx에 마이너스 붙였다.
아,
또는 아니 또는이래. 그냥 저렇게 둡시다. 그 다음 이 녀석은 y는 lnx다 이 말이 되겠지.
엑스,
자, y는 일이라는 직선을 긋습니다. 대충 이 정도 끌게요.
네,
그럼 요 점의 x좌표는 뭘까?
이,
이. 여기에 x좌표는 뭘까?
이의 마이, 이 분, 이의 마이너스 일 승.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 될 거 아니야.
예.
그럼 이거하고 저거하고 둘러싸인 거 여기를 물어봤다 이 말인 거네.
네.
어떻게 구할래?
저 사각형에다가 저거 적분하면
그렇게 말할 줄 알고 물어본 거야.
아니에요?
사각형에서 얘, 얘 구해서 빼자.
너무 번거롭게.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일에서 얘 빼면 됩니다. 요거를 정적분 때리면 끝난다 이 말인 거지. 맞아요? 어?
걔만 정적분 때리면,
얘 정적분 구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 정적분 구하면 되잖아.
네. 아, 그렇게 가.
그래서 그냥 y는 일이라는 그래프와 그래프 사이의 간격에 대한 넓이인 거잖아요. 그럼 위에서 밑에 무조건 빼서 정적분하면 끝인 거야.
아, 맞네.
굳이 사각형 구해서 따로따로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음.
근데 거기서 거기입니다, 지금은. <laughs> 그지?
그래서 요 아이디어를 생각을 잘 못, 못한단 말이에요, 애들이 대부분. 그래서 기, 어, 대부분 애들 보면은 직사각형 넓이를 구한 다음에 얘 구해서 얘 구해서 뺍니다. 그지? 근데 굳이 그렇게 안 해도 괜찮다라는 것을 그냥 이야기해 주는 것 뿐이다. 어떤 방법을 선택해도 괜찮긴 합니다.
오케이.
아무튼 여기가 일이라는 건 우리는 알고 있는 거니까 integral 이분의 일에서 일까지는 y값 일이죠.
네.
일 빼기 요 녀석 그럼 더하기 lnx dx가 된다는 뜻이겠고, integral 일부터 이까지는 일 빼기 lnx가 된다는 뜻이겠지. 됐어요? 적분만가
X X ln X 빼기 X.
빼기 x는 이렇게 없어지겠네, 다행히. 그래서 뭐 이분의 일 넣고 일 넣고 이제 계산만 축축 계산만 축축, 그지? 넘어갑니다. <clears throat>
오. 오 번 대리사.
자, lnx 더하기 lny 희한하게 생긴 게 있어요. 저 어떻게 생겼지? 는 잘 모르겠어.
네.
냅둬요. 저거 저거로 둘러싸인 통의 넓이를 구하래. 어떻게 해야 돼? 감이 오니?
저 y에다가 이엑스 넣고 y도 이분의 일엑스 넣으면 되는 건가?
몰라. 일단 lny는 써보자. 일 빼기 lnx. 그지?
네.
그 y는
아, 안 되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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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에 일 빼기 lnx. 됐죠? 그럼 이때 요마 이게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감소. 걔는 증가.
증가함수. 마이너스 붙어서 감소.
걔는 감소.
일 더해봤자 감소.
감소.
이 내려가는 거잖아.
네.
그럼 이의 지수 제곱, 이의 거듭 제곱이 있는데 거듭 제곱이 작아지고 있대. 그럼 이의 거듭 제곱도 작아진다는 뜻이 됩니다.
분수로 한다. 네.
맞아요? 이의 x제곱이 증가함수라는 뜻은 지수가 커지면 전체적으로도 계속 커진다는 뜻인 거고, 지수가 계속 작아진다는 뜻은 전체적으로도 계속 작아진다는 뜻이 될 거야. 그러니까 이 녀석의 그래프는 몰라, 그냥 내려가고 있겠지 정도만 생각하면 됩니다. 이해됐어요?
네.
어. 그러면은 계속 내려가는 게 있대. 엑스와이는 엘엔의 진수에 있기 때문에 양수만 생각하면 됩니다. 그냥 일, 사 분면 쪽에서 그냥 내려가고 있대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뜻이겠지. 자, 그때 이의 x, 이엑스 직선 뭐 이런 게 이엑스야. 어이구. 그 다음에 요런 게 y는 이분의 일 x다 이 말인 거지. 그래서 이 부분 넓이를 구해라 이 말이 된 거예요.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거는 뭐냐? 정적분을 이용해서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을 생각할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그럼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디엑스로 구하거나 디와이로 구하는 것밖에 없거든요. 디엑스로 구한다는 뜻은 세로로 잘라서 넓이를 생각해 보겠다는 뜻인 거고, 얘로 구하겠다는 것은 가로로 잘라서 생각해 보겠다라는 건데, 위에 게 익숙하니까 위에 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가?
저기 이엑스 저 교점에서 내리고 교점에서 내려요.
어, 이렇게 내려라는 뜻인 거지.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한 다음에 요거를 빼주면 된다는 뜻이 되겠지. 그렇죠.
저거 저 저런 아까처럼 하면 돼요?
됐죠.
사 번처럼.
어, 아까처럼 요거 구하고 이거 더해서 그렇게 해도 됩니다.
네. 네.
근데 아마 거기서 거길 거야.
아,
어, 아무튼 자, 이 곡선을 y 눈으로 우리는 만들었죠.
예.
<clears throat> 그럼 첫 번째 교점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랑 얘의 뭘 찾아야 돼? 연립 방정식의 해를 찾아야 된다는 뜻인 거야.
음,
교점을 찾는다는 것을. 그래서 y 자리에 e에 x를 넣어보자. ln x 더하기 ln 이엑스 그것이 일이래. 그럼 얘랑 뭐죠? 일 플러스 ln x 맞나요?
네. 네.
그러면 이 ln x라고 하는 것이 영이란 뜻이야. 아, 일이네. ln 일이 빵이니까, 그지?
음,
그 다음에 여기도 교점 찾아야 되잖아요. 또 연립방정식이라서 ln x 더하기 y 자리에 이분의 일 x라는 것을 대입하면 된다는 뜻이고, 그 결과가 일이랍니다. 그러면 ln x 더하기 ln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ln x, 즉 이 ln x라는 것이 이란 뜻인 거니까 ln x가 일이 될 때, 그럼 요가 이라는 뜻이 된다는 거죠. 되겠어요? 그럼 이 점의 좌표가 일, 이라는 걸 알게 됐으니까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이 됐어요. 그럼 이 점의 좌표가 이, 일이잖아, 그지? 역함수다, 그지? 역함수 대칭인 관계다, 그죠? 음, 따라서 요 삼각형의 넓이도 똑같다는 뜻이겠네.
음, 그쵸?
그쵸? 그럼 결국 우리는 <clears throat> 아까처럼 구하면 되는데, 이만큼의 넓이 더하기 이만큼의 넓이 빼기 요거 넓이를 할 건데 얘랑 얘가 똑같다면서.
네.
그러니까 얘만 구하면 된다는 뜻이 된 거네.
오.
그쵸? 그럼 우리는 이것만 구하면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여기만 일부터 이까지 이놈의 정적분값만 구하면 되는 것이. 그래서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y는으로 만들었으니까 이, 일 빼기 lnx dx를 구하면 된다는 뜻이 됩니다. 어떻게 적분해야 될까요?
지원은 N 어,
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렵네.
네. 제로 음.
모르지 뭐. 일 빼기 lnx를 그냥 치환 한번 해보자. lnx만 할까? lnx만 하자. 그러면 x란
x분의 일.
이의 t제곱일 거 아니야.
아, x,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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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분을 하면 x분의 일 dx라는 것이 dt잖아요.
예. 네.
그럼 dx라고 하는 것이 x dt잖아요.
네.
그래서 dx라고 하는 것은 얘를 적용해서 이의 t제곱 dt라고 쓸 수 있다, 이 말이 된 겁니다. 그래서 integral 이렇게 치환을 했으니까 x에 일 넣으면 영부터 x에 이를 넣으면 일까지 이의 일 빼기 t제곱 곱하기 dx라는 것이 이의 t제곱 dt가 된 거야. 식이네. 이밖에 안 되죠.
음.
그치? 그래서 이라는 결과가 나오겠네요.
어, 예.
이해됐나요?
네.
어이구, 정지를 잘 뻔했네. <clears throat> 모르니까 그냥 이것저것 치환을 해서 나타낼 수밖에 없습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lnx 이 일에서 그 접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거, 저거와 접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거를 생각을 해봐라. lnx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죠.
음.
예전에 외우자 했던 걸 건데 아마 이 일에서 접선을 그으면 원점에서 그은 거예요. 다 식이 y는 이분의 일 x. 곡선, 접선, x축 둘러싸인 곳을 생각해보자. 자, 완전 사기치는 것 같으니까 구해, 구해보자. 아, 미분하면 뭐예요? y prime x분의 일.
분의 일.
이를 넣으면 기울기는 이분의 일이라는 게 확인이 됐죠.
일,
그래서 y는 이분의 일의 x 빼기 이 플러스 일 맞나요?
네.
그래서 이걸로 완성이 된 거예요.
그렇죠.
좀 외우고 있으면 괜찮습니다. lnx 원점에서 쫙 그었어. 그럼 이건 거야.
이의 x제곱이 있을 거 아니야.
네.
원점에서 그었어. 직선이 y는 이엑스야.
이엑스.
이건 뭐 특별한 거니까 그냥 알고 있으면 좀 편리합니다.
아,
<clears throat> 어쨌든 여기까지 됐고요. 그럼 저거 넓이를 구하재. 어떻게 구할 거냐 이 말 아닙니까?
네.
<clears throat> 요를 구해도 됩니다. 또는 내려가지고 요 삼각형을 구한 다음에 요 영역을 빼내도 된다는 뜻이 되겠지. 뭐 할까?
진짜.
빼내는 게 더 낫겠지, 그지? 자, 첫 번째 것도 식은 한번 써볼게요. 좀 이따가. 일단 삼각형 넓이. 길쭉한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이라는 거죠.
음,
그 다음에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을 우리는 생각할 건데 일에서부터 이까지란 뜻이겠지?
음,
식이 엘엔엑스입니다. 그죠? 그래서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엘엔엑스 디엑스 요거 적분이야 뭐 다 알고 있을 거니까 간단하게 계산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직접적으로 바로 구하는 걸 생각하자. 그럼 여기 y좌표가 일이라는 걸 알잖아요. 그러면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 곡선에서부터 이 곡선이라는 걸 빼야 된다라는 건데 그것을 우리는 x좌표의 차이로서 빼줘야 된단 말이야. 그게 y가 변할 때를 생각한다는 거죠. 이때 엑스원이라는 것은 여기에 있는 점들, 엑스투라고 하는 것은 이 직선에 있는 점들이다 라고 봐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러면 이게 y는 엘엔엑스니까 x라는 것이 이의 y제곱이 된다는 뜻이겠고, 빼기 요 녀석이었으니까 x라는 것은 이와이가 될 거잖아. 그죠? 그래서 이와이 요렇게 적분해 나가도 괜찮다 이 말인 거예요. 이해됐어? 급수. <clears throat> 자, 곡선 저와 x 둘러싸인 동의 넓이를 에스엔이라고 하자. 그 다음에 급수를 구해라. 일단 뭐 에스엔을 표현을 해야 뭔가를 할 수 있다 이 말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에스엔을 표현하기 위해서 어, 뭐 어떤 그래프가 있어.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래. 자, 그러면 n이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은데. 자, 요 녀석은 무조건 양수라는 걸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요 녀석은 어때? 이게 위에 있을지 밑에 있을지 어떻게 알아?
영에서부터 파이까지, 이 파이까지, 삼 파이까지 n 빼기 일이라는 것 자체가 영, 파이, 영, 이 파이, 즉 n이 홀수라면 이 윗부분을 이야기하는 상황일 것이고 n이 음수라면 아랫부분을 이야기하는 상황일 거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윗부분과 아랫부분의 넓이는 어때요? 어차피 똑같지 뭐. 넓이는 아까 뭐라 하더노?
일,
반쪽이, 반쪽이 일이야. 그럼 이란 말이야. 그럼 이건 어차피 상수잖아. 크게 신경 쓸 거 없죠? 그래서 integral 뭐 n 빼기 일의 파이, n 파이, 이분의 일 전체에 n제곱 빠져나오고 sin x dx를 생각하자 이 말인 거라고요. 그럼 얘는 뭐 양수 부분이든 음수 부분이든 관계없이 똑같으니까 무조건 이로 고정이 돼버린다는 뜻인 거예요. 그죠? 계산하면 이분의 일의 n 빼기 일 제곱이 바로 에스엔이 된 겁니다. 그래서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이분의 일의 n 빼기 일 제곱. 미적분 초반에 한 거지 뭐. 등비급수 일 빼기 공비 분의 첫째 항 일.
빼기 공비분의 일, A분의 일,
그래서 이가 되겠네. 됐죠?
예. 아,
넓이가 같은 건가?
예.
그럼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하면 뭐란 뜻이야?
영.
영,
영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뭐를 정적분해야 돼?
원, 사인, 파이 빼기
K 빼기 사인.
sin 이분의 파이 x 빼기 k 해도 괜찮고 k 빼기 sin 이분의 파이 x 괜찮고 어쨌든 이걸 적분을 때리면 영일 수밖에
파이,
아.
없다. 요것만 잘 생각하면 끝나는 내용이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자, y는 a e의 x제곱이라는 그래프가 있대. a는 일보다 크다 했어요. 그럼 일단 증가함수가 있는 거고 x는 영, ln 이로 둘러싸인 도형이 있는데 곡선 저 녀석을 이등분하도록 하재. 누가? 이 녀석의 도형을, 아, 이놈이 이등분을 하는 거네, 그죠? 그렇다면 요래 있는데 a배를 했기 때문에 a는 일보다 크다 그랬단 말이야. 자, x에 영을 넣으면 a가 나올 거라는 거죠. 여기 일이 있다 생각하시고, 그러면 요 녀석 그래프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생겨 먹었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대충 톡 잘라서 ln 이, ln 이를 넣게 되면은 이에이가 되나요?
그럼 이 x축, x축, 이거, 이거 곡선. 자, 이 부분의 넓이를 누가 요 놈이 이등분을 하겠대. 뭐 대충 이렇게 그어가지고 넓이 절반을 자른다 이 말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되겠죠? 그러면 이 전체 넓이를 구한 다음에 요 부분의 넓이가 그것에 이분의 일이다를 적용하면 끝나는 상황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곡선의 개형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integral 영부터 ln 이까지 a e의 x제곱 dx를 한 것은 integral 영부터 ln 이까지 e의 이엑스제곱이라는 것이 이등분을 한다라고 했으니까 이놈을 두 배 하면 얘랑 같을 수밖에 없을 거야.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뜻이겠네요. 그래서 적분합시다. 그대로 있겠지. ln 이를 넣는다면 이가 될 거니까 이에이 빼기 영을 넣는다면 일이니까 a는 이 곱하기 적분하면 이분의 일 e의 이엑스제곱 영부터 ln 이까지 이분의 일은 요 앞에 붙여놓고 <clears throat> ln 이를 넣는다면 사 빼기 영을 넣는다면 일.
A 이 분의 일 이 사.
맞아요? 그래서 a라고 하는 것은 삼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 침착하게 하나씩 하나씩 계산만 잘해주면 됩니다.
네.